3월 17일 한국 서버에 새롭게 출시된 카르마가 있습니다. 그 카르마 이름은 소울 오브 메이거스로 오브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원거리 마법형 카르마인데요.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선 오브의 기본 command입니다. 오브의 기본 command는 구체를 일직선상으로 발사하여 총 6번의 타격을 입힙니다. 3번의 기본 공격 이후 우클릭을 누르면 이동 공격을 합니다. 이동 공격은 주로 적의 공격을 급히 피할 때 사용합니다. 4번의 기본 공격 이후 우클릭을 누르면 띄우기 공격을 합니다. 이때 탭 체이스 또한 가능합니다. 우클릭 차징 시 기를 모아 원하는 위치에 구체를 생성합니다. 풀 차징 시 총 4칸의 브레이크를 입힙니다. 오브의 대시 공격은 구체를 아래로 던져 적중한 적을 띄우면 체이스 가능 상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탭 체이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오브의 공중돌진입니다. 공중에서 우클릭 사용 시 일정량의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공중대시를 합니다. 기본 공격 도중에 사용이 불가능하며 3타 이후 혹은 아무런 공격도 하지 않았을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브의 공중공격은 총 3번에 나뉘어 공격하며 마지막 타격 이후 공중돌진 사용 시 공격 스택이 초기화됩니다. 다음은 오브의 회피 공격입니다. 오브의 회피 도중 좌클릭 사용 시 하나의 구체를 발사하고 우클릭을 추가 입력 시 추가 공격이 발동됩니다. 자, 이제 오브의 스킬을 보겠습니다. 오브도 여타 카르마와 마찬가지로 2개의 분노 스킬과 7개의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스킬 장대비는 지정한 위치에 구체를 떨어뜨려 최대 2.5칸의 브레이크를 입힙니다. 적에게 피격당하는 아군을 구출하기에 용이합니다. 두 번째 스킬 그림자 잡기는 근접한 적군을 잡아채는 스킬로 최대 1.5칸의 브레이크를 입힙니다. 공중 사용 동안 가능하기에 연계에 용이합니다. 세 번째 스킬 유성폭풍입니다. 시전 시 시전자 주변으로 폭풍과 함께 구체를 발사합니다. 최대 5.3칸의 브레이크를 입힙니다. 네 번째 스킬 공간도약입니다. 지정한 위치로 도약을 합니다. 4칸의 브레이크를 입히며 도약이 착지하는 지점에 위치한 모든 적은 높이와 상관없이 피격됩니다. 다섯 번째 스킬 교감입니다. 교감을 사용 시 기본 공격이 강화되며 공격 시 추가 공격이 발동됩니다. 여섯 번째 스킬 심장강타입니다. 심장강타는 기를 모아 구체를 발사하여 2.5칸의 브레이크와 함께 큰 데미지를 입힙니다. 일곱 번째 스킬 잔상 터뜨리기는 지정한 위치에 잔상을 생성하여 터뜨립니다. 해당 스킬은 브레이크가 없기에 홀딩 중 사용이 필수입니다. 자, 다음은 분노 스킬입니다. 첫 번째 분노 스킬 영혼 폭발은 지정한 위치에 적을 모아 터뜨립니다. 큰 데미지와 연계에 용이합니다. 두 번째 분노 스킬 해방된 의지는 내 주변으로 원형의 범위를 생성하여 적군을 공격하며 연계가 가능합니다. 또한 자신을 포함한 근처의 아군에게 치명타 100% 버프를 제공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오브의 스킬 및 패시브 옵션 세팅입니다. 패시브 스킬은 여타 슬레이어와 마찬가지로 쿨 타임 감소 2개와 피해 증가 일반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노 스킬은 영혼 폭발보다는 해방된 의지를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데미지는 영혼 폭발보다는 다소 약할지라도 치명타 100% 버프는 다음 턴을 위한 스노우볼을 굴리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오브 스킬 세팅입니다. 오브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스킬 세팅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세팅은 공간도약, 그림자 잡기, 유성폭풍 세팅. 두 번째 세팅은 잔상 터트리기, 교감, 유성폭풍 세팅입니다.
첫 번째 세팅은 두 번째 세팅보다 순간 DPS는 부족하지만 콤보 안정성 및 유틸리티에 focusing된 스킬 세팅입니다. 세팅은 첫 번째 세팅보다 연계 및 유틸리티는 부족하지만 순간 DPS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또한 오브의 옵션은 HP 6개를, 나머지 옵션은 critical로 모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브의 몇가지 꿀팁을 소개해드리며 그럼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의 모든 chase 공격은 chase time이 넉넉한 편으로 탭 chase에 용이합니다. 오브와 가장 잘 어울리는 카르마는 피스트 방패검입니다. 이유는 탭 chase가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오브의 공중돌진은 유성폭풍과의 연계에 용이합니다. 오브의 회피는 여타 카르마와는 다르게 회피 cancel이 가능합니다. 오브의 공간도약은 시전 중엔 무적입니다. 오브는 탭 공격 cancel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4번의 기본 공격 이후 우클릭으로 띄우기 공격을 진행할 때 탭과 동시에 chase를 하면 탭 attack과 chase attack이 동시에 나가며 카르마 switching이 되지 않습니다.